발리에서 산 야바 그래놀라. 질문 많이 받았던 게 저의 기본 케어 화장품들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일단 일 번 요 이니스프리 그린티 세럼을 바르는데 아침, 점심에는 이것만 바르고 저녁에는 얘를 섞어 발라요. 이게 지금 남편이 예비군 훈련장에서 사와가지고 이런데 아무튼 제주 한란치드 로션. 저는 이 라인을 정말 좋아해서 제주 한란치드 그 크림이 있거든요. 원래 그걸 바르는데 지금 선물 받은 게 있어서 이걸 쓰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에 이게 비싸서 못 살 거니까 그걸 아마 다시 사지 않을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클랍 입문이라는 크림팩인데 진짜 좋아요. 제가 이 큰 거를 두 통째 쓰고 있는데 홍조 있는 사람들 진짜 강강추. 겨울에는 무조건 마지막에 바셀린을 얼굴에 바릅니다. 근데 지성 사람들한테는 그닥 좋지 않다고 하니 잘 알아보고 쓰십시오. 크림은 이 제품을 바르고 있습니다. 좀 잘 까먹고 안 바르긴 해요.
되게 추워 보인다. 멋있다. 오늘 뭐 할지 서치를 좀 해보고 밥 먹고 커피 카페 한번 갔다가 아.
오늘은 이렇게 빨리 정리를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반코트가 나왔습니다. 제주도 날씨 너무 좋네. 어쩌지? 하나, 둘, 셋! 음.
미안한 마음에 이제
이끼 숲속길이라는 카페를 가보려고 합니다. Let's go. 이 카페에 있는 산책로를 좀 걸어보고 또 다음엔 뭘 할지 고민을 해봐야겠어요. 폐세척 하러 가봅니다. 너무 귀엽다. <gasps> 멋있어.
바삭바삭한 맛이. 와, 속이 이렇게 시들어도 이쁘다. 와, 너무 멋있다. 여기도 이쪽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지금 다 이끼, 이끼가 쫙 펴져 있어요.
Heard it click, yo, my shit is stuck. Tried to cock it, it wouldn't shoot. Now I'm in danger. Finally pulled it back and saw three bullets caught up in the chamber. So now I'm jetting to.
와, 아프리카 박물관이다. 귀여워. 어, 좀 무서운데? 진짜 같아. 이렇게 아주 귀엽게 인형들이 있다고요. 신기해. 지금 만들어도 꽤나 어려운 작업인 이 모든 것들을 이 시절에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너무너무 신기해. 근데 이 노래는 왜 틀어놓은 건지 도대체 모르겠어. 조용히 보고 싶은데. 음, 좀 무서운데? 좀 무서워서 밝은 곳으로 다시 가야겠어. 아니, 근데 사람이 너무 없어.
뭔가 뒤에서 뭔가 누가 쳐다보는 느낌. 그때 뒤를 돌아보잖아? 누가 있어. 무서워. 날씨가 너무 좋다. 남편 만나기 성공! 음, 결국 막창 사러 옴.
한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걸립니다.
아, 네. Oh my God.
모양.
전복 버터밥. 맛있겠다. 너무 귀여워. 이곳은 서귀포에 있는 서귀맨션이라는 숙소고요. 지하로 내려가면 있어요. 너무 귀여워. 이 무인양품 생각나는 스타일. 세탁기도 있고 여기에 미니 주방. 그리고 저기 화장실인데 화장실은 별로예요. 그리고 날씨 좋을 때 오면 여기 이렇게 작은 테라스도 있어서 너무너무너무너무 좋겠죠? 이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 이 정도는 줘야 막장이지.
잘 먹을게요, 사장님.
이렇게 잡지 샤잉?
<laughs>
여보,
난 얇은 걸 좋아하는데. 간장에만 찍어서 먹어봐야
그거 갖다 줄까?
와우.
오. 오.
땡. 음.
영상편지.
그래서 괴로워. 난 역시 결혼할 자격이 없는 것 같아.
좋다.
안 한 게 맞아?
급하게 떠난 듯한 흔적들. 아끼 그녀가 사라진
이쁘지? 반짝반짝.
음.
오늘은 이거랑 안에 이걸 입고 레깅스를 신겠습니다. 제주도는 오늘도 날씨 맑음. 풍해장국.
네, 써잖아요.
와, 진짜 뜨겁겠다.
여러분이 매달 내주시는 후원금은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공팔공 팔육일 구오구오.
햇빛이 없어서 살짝 춥다, 여보.
어.
몸은 따뜻해 보이는데?
어?
여보는 따뜻해 보여.
음. 내가 서귀포에서 제일 좋아하는 테라로사 서귀포점에 와 있습니다.
여기 진짜 좋다.
너무 좋지? 음. 너무 좋네. 이번에 가지고 온 장갑인데 너무 귀엽죠? 보카시 검정도 있고 그래도 열심히 이쁜 거 많이 가지고 왔는데 채소 가게 카약 타러 가는 중입니다. <gasps> 여기 바다 너무 예쁘다.
음.
여보 잘 좀 해봐. 여보 바지 보지 마. 다 말라 물이야 어차피. 아, 어 여보 나 칠 뻔했어 방금 너로. 어 왜? 왜? 엉 물 색깔이 너무 예쁘다. 음. 우와. 우와. 근데 하필 아빠들 바지 다 베이지색이야. <laughs> 해병대 정신을 보여줘. 마침 바지도 되게 군복처럼 됐어. 젖어가지고. <laughs>
믹싱 시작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 이거는 유럽에서 알고 계시는 이거는 말곡이라고 독일에서 많이 써요. 인테리어 할 때. 제가 이거 보면서 이 컬러 믹싱을 네.
컬러를 직접 만드시는구나.
이 AirDrop으로 가져가셔도 돼요. 그래서 삼 초 맞춰놨고.
그 옷이 바뀌어서 이상하다고 생각하겠지만 쇼핑몰 하는 사람의 현실입니다.
옷이 자꾸 바뀌어?
옷이 자꾸 바뀌어. 택시 부르고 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
저번에도 한번 먹었었잖아.
음.
뭐
다시 만난 이 남자.
너 그거 맥주 어떻게 할 거야? 다 먹은 거야?
거의 다 먹었어.
<laughs> Let's go! 말 안 해줬어?
내 돈이잖아, 그거.
그래도 말은 해줄 수 있잖아.
그럼 내 돈이지.
여보가 오늘 나 사줘.
나오는 거 십만 원이야. 우와.
와.
제주도 올래?
뭐라고?
제주도 올래? 그 애들이. 이짜!
야!
고추장인 거.
아, 너무 맛있어.
그 밥은 무조건. 자, 소금 꼭꼭 하세요.
아, 네.
짜라잔.